이곳이 바로 끝없는 평야가 이어지고 한반도의 곡간으로 불리우는 바로 김제! 김제에 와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소설 아리랑의 배경이자 일제강점기의 민족수난 그리고 투쟁을 그려낸 곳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삽화와 함께 신문에 연재된 소설 아리랑. 소설을 좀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이 가을 책과 함께 문학여행 떠나볼까요? 소설 속 배경으로 떠나는 시간여행, 김제로 떠나는 아리랑 여행 함께 가시죠. 벽골제에 있는 조정래 아리랑 문학관부터 가보죠.
우와, 여기가 바로 그 육필 원고가 있는 곳인가 봐요. <laughs> 우와, 무슨 육필 원고가 소원 비는 석탑처럼 엄청 높은데요? 제 키보다 더 커요.
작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문학관 돌아보기, 한국 문학사의 빛나는 거장 조정래 작가를 따라가 봅니다.
우와, 이게 직접 쓰신 손글씨인가 봐요. 요새는 컴퓨터로 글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조정래 작가님은 이렇게 손으로 직접 쓰셔야 글에 혼이 들어가는 느낌이었다고 하셨대요.
혼이 들어간 글은 흑백신문 한쪽에 연재됐는데요. 삽화도 인상적이죠?
우와, 이게 다 필사본이라고요? 진짜 필사본 양만 보더라도 아리랑이라는 작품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은 사랑받는지 알 것 같은데요.
대작은 그냥 써지지 않는데요. 작가의 엄청난 자료 조사와 취재에도 놀란답니다. 소설의 배경이 된 드넓은 김제평야. 일제강점기에 농부는 땅을 뺏기고 생명 같은 쌀은 수탈당했죠. 소설을 더욱 생생하게 만날 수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와. 제가 방금 아리랑 문학관 다녀왔거든요. 근데 여기 오게 되면 그 소설의 배경이 됐던 곳을 직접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조정래 작가님의 대하소설 아리랑의 발원지인 내촌 유리마을이 있는 어, 주인공들의 어, 가옥이 있는 곳에 아리랑 문학마을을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소설에서 나오는 그 주인공들이 입었던 그런 의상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소설 속 주인공 의상 입기 체험, 일제강점기란 배경 생각해야죠.
한번 이 옷을, 어, 이 옷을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우리가 한복이라고 하면 되게 형형색색 예쁜 색깔 생각하실 텐데 되게 심플하지 않아요?
한민족들이 그냥 입었던 그냥 검정 치마에 흰 저고리, 우리 한민족의 어떻게 보면 좀 상징이잖아요.
마을엔 소설 아리랑의 배경이 된 건물들이 있는데요. 일본의 만행을 고스란히 알 수 있는 일제 수탈관도 있고 김제 죽산면 정미소도 있습니다.
여기서 도정한 쌀은 일본으로 가져갔죠. 그리고 또 다른 곳, 안중근을 만나는 하얼빈 역이 있습니다.
우와, 여기는 책 속에서 봤던 장면을 그대로 재현해놨네요.
네, 맞습니다. 실제 그 하얼빈역의 육십 퍼센트 크기로 축소한 모형이고요. 서울 속에 나오는 그 역입니다.
셋 하면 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빵!
시간이 흘러도 우리는 천구백구 년 하얼빈 역에 있던 안중근과 함께합니다. 그날의 역사를 느끼며 마을을 돌아보는데요. 책 속 한 구절을 떠올려봐도 좋겠죠? 안중근 의거에 맞춰 멈춰있는 시계, 그 의미도 같이 되새기고요.
와, 여기 이렇게 손도장 찍기가 있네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또 손도장을 보게 되니까 우리 안중근 의사님의 또 손도장이 생각나는데요. 태극기를 그려만 봤는데 이렇게 손도장으로 찍어보니까 감회가 되게 새로운데요?
글 감옥에 갇혀 쓴 소설. 작가는 창작의 고통이 컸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 숨쉬는 감동으로 벅차오릅니다. 그리고 문학과 가까워지는 행복도 느끼죠.
아, 제가 이렇게 아리랑이라는 소설에 둘러싸여 있는데요.
문학은 인간의 아름다운 삶을 위하여 인간에게 기여해야 한다. 아름다운 삶의 하나로 작은 애국심 표현해 볼까요? 민족 수탈의 현장에서 저항의 상징 태극기는 잘도 도네요. 가을날 책 속으로 떠나는 문학여행에 다양한 체험들이 더해져 여행은 즐겁기만 합니다.
올해 마지막 소원도 꼭 이뤄주면 좋겠는데요.
여행 가서 체험하고 도장받는 재미, 이것도 쏠쏠하죠? 완수하고 받은 상품은 누룽지!
와!
곡창지대 김제에선 누룽지도 꿀맛입니다.
음! 탐낼만 하네.
지평선 너머로 지는 해를 바라보다가 출출해진 배를 채우러 가볼까요? 노을을 배경으로 차려지는 한상 차림. 한국인의 힘 밥심을 보여주는 식탁이 차려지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서름 씻는 우리 땅에서 난 우리 음식. 푸짐하게 맘껏 먹을 수 있으니 정말 행복하죠?
음! 와, 어떻게 이렇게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음식의 이제 특색은 제철에 나는 신선한 재료의 본연의 맛으로도 충분히 맛있는 맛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크게 중점을 두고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양 삼계탕은 나라 위한 독립군에게 드리고 싶죠? 그리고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낸 우리 민중들과도 보약 같은 음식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사장님, 근데 제가 이렇게 메뉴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콩 관련된 요리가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가 있는 이 고장은요, 우리나라 농콩 생산지 일 위 예, 고장이에요. 그래서 콩에 대한 이렇게 특화된 음식들을 계속 메뉴 개발하고 콩으로 만들어진 음식들이 아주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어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 한 입, 김제에서 수확한 콩으로 직접 만드는 담백한 두부. 이런 거 요즘 보기 힘든데 정말 건강밥상이네요.
진짜 두부 담백한데요? 아, 한 뚝배기 드실래요?
하얀 쌀밥에 검은 김, 한국인 입맛 저격하는 음식이 많은데요. 여기에 유기수저로 쌀밥을 먹으니 귀한 손님으로 대접받는 느낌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설의 발자취를 따라서 한번 여기저기 다녀봤는데요. 쌀이 예전에는 수탈의 대상이었지만 이렇게 지금은 우리 식탁에서 되게 풍요로운 존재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데요. 소설의 이렇게 발자취를 따라서 김제로 떠나온 여행, 저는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노랗게 고개 숙인 벼는 일제강점기나 지금이나 같지만 그때와 다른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이 땅을 배경으로 혼신을 담아 쓴 글, 그 자취를 따라가는 가을 여행을 떠나보세요. 마음에 남겨질 귀한 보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책이 가까워지는 계절, 책 속으로 떠나는 여행, 함께 가요.